4조 조별 시상식이 있겠습니다. 그래서 뭐 큰 상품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어요. 왜냐하면 다 잘했거든요. 이거를 구별 짓는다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일이고 교장 선생님도 그러셨지만 그래도 이제 한 개조 정도는 저희가 이렇게 조금 수상을 하는 걸로 하는데 거의 다 공평하게 돌아갑니다. 사진 한번 찍어주시죠.
두 개가 본 거야.
네. <laughs> 우리 조장들입니다. 고생한 조장들. 네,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 네.
1조?
네. 1등이 1조 되겠습니다. 네.
1등이 1조야? 계산하기 되게 좋네. 어? 요거는 조금 더 많은 액수라든가 이런 걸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많이 쳐봤어요. 1조.
2등이 2조 되겠습니다.
아, 2등은 2조래. 야, 이건 너무 뻔한 거.
이거는 <laughs> 정말 우연의 일치입니다. 네. 3조 3조 되겠습니다.
근데 이 정도 되면 이제 주최 측에 보는 거지, 우리가. 어? 그렇지만 잘했어. 바로 너무 잘했어요. 차렷, 경례.